안녕하세요. 공주농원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안, 아침부터 뭐 비가 온다고 그러더니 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그러더니 날씨가 아주 흐렸어요. 아침에 열 시쯤에는 빗방울이 내리더니 지금은 비는 안 오고 있고요. 저희 집에 택배 한 박스가 왔습니다. 요거 수입 개발이에요. 그래서 저도 뭐 언박싱이나라 이런 거 좀 색다른 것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이 수입 개발 많이는 사지 않았어요. 많이는 안 샀는데 저도 이제 남 하는 건 다 해보고 싶어서 접목을 했다가 이제 이거, 이거 오늘은 접목 안 하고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냥 이제 가지 띄어서 한번 팔아볼까 해서 이제 언박싱을 한번 이렇게 그 공주농원이라고 써놓고요. 세실이라고 이렇게 써있네요. 이제 세실리아는 이름이에요. 이제 신문 꺼내고요. 이것도 같은 거예요. 제가 이거 같은 거 세 개 샀거든요. 세 개 샀더니 근데 이 똑같은 건데 이것도 세실리아고 이것도 똑같은 거 같은데 이렇게 좀 부피가 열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하나 이렇게 다섯 개라고 써 있죠. 이렇게 다섯 개 공주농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즘은 수입 들을 때 어, 지난 봄까지만, 참, 지난 여름까지만 해도 유월에 두를 때는 뿌리가 이시 들어왔는데 이제는 뿌리 없이 두른대요. 아, 이거 봄개발이네요. 봄개발. 코랄색이라고. 왜 핑크인데 찐핑크도 아니고 연핑크도 아니고 코랄색이라고 약간 주황보다 연한 거 코랄색. 네, 이렇게 코랄. 음. 그리고 이게 흰색. 흰색 세 개 했거든요. 근데 흰색은 사이즈가 이렇게 흰색 세 개하고 코랄 두 개인데 코랄 두 개는 밥이 풍성하네요. 이게 부피가. 그쵸? 근데 얘는 지금 부피가 요만큼밖에 안 되네요. 그래서 또 신문지도 한번 치우고요. 여기다가 한번 풀러서 한번 놔볼게요. 일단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아하시는 흰색을 한번 풀러보겠습니다.
포장하는 것도요 쉽지 않아요. 이렇게 그냥 여기는 이게 이렇게 뭐죠? 테이프가 아니고 그걸로 랩 같은 걸로 다 쌌는데 랩이 넓은 랩이 아닌 걸로 약간 종이는 축축하네요. 이게 생물을 쌌기 때문에 수분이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한 겹 쌌고요. 또 이제 화장지로 한 겹 더 쌌어요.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싸면서 이렇게 큰 것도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일률적으로 정해지지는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일곱 개. 그거 하나만 맨 처음에 나온 아이만 크네요. 그리고는 다 이렇게 작네요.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 치우고요. 하나 저기 흰색 하나 더 해볼게요. 이게 둘둘 뜯어서 해야 되는데 저 그놈의 성격이 뭔지 <laughs> 그냥 칼로 이렇게 뚝 잘라서 할게요. 쭉 뺐어요. 열 개, 몇 개 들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들었네요. 크고 작고 상관없이 열한 개. 저도 맨 처음에는 이렇게 훌륭하게 큰 게 들었네요. 음. 이게 이제 수입 들을 때 이렇게 다 털고 다 이렇게 뿌리 잘라서 들어왔어요. 뿌리가 잘라서 들으니까 이제 통관하는데 시간 걸리고 그러니까 약간 시들은 것도 있고, 아우, 이사, 이, 여기가 더 <clears throat> 첫 번째 급보다는 더 사이즈가 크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열 개. 이것도 똑같이 그 정도 같은 그 양으로 들어왔네요. 이제 이번에는 이제 코랄색 한 가지만 다 하다 보면 저는 우리 구독자님이 지루해 할까봐 제가 성격이 급하니까 지루한 걸 잘 못 참는 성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러실 것 같아서 다 세 개 못하고 이제 코랄색.
코랄색을 해서 얘는 부피가 저기 뭐죠? 흰색보다 더 부피가 훨씬 커요. 이렇게 흰색은 요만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얘는 이렇게 크니까 희망, 이렇게 뭐야, 기대를 안고. 이건 봄개발이랍니다. 음, 여기가 이쪽 이렇게 써있나 봐요. 일단 첫 번째 나오는 아이는 사이즈가 좋네요. 아우, 두 번째 것도 사이즈가 좋아요. 어. 어. 어우, 사이즈 얘는 좋은데요. 아, 요거는 좀 작고요. 사실 저는 이렇게 파는 거를 제가 안 하고 그냥 뿌리 내려서 이렇게 해서 팔았는데, 이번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이게 봄개발 이렇게 해서 요 상태로 그냥 팔으려고요. 요 상태로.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렇게 하면 요런 거는 이제 잘 크더라고요. 잘 크니까 요렇게 해서, 아, 이 코랄색은 아주 상품 상태 좋네요. 이렇게 상태가 아주 훌륭해요. 이 대도 아주 저기 흰색보다는 훨씬 훌륭하네요. 하나 마저 할게요. 두 개 샀거든요. 두, 두 덩어리 샀는데 하나 마저 할게요. 이것도 숫자는 어, 다 열 개씩 들어왔어요. 그 사람들 이렇게 숫자를 그렇게 아마 숫자 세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우, 얘도 사이즈 지금 나오는 아이 괜찮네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음. 아, 이런 건 아주 훌륭해요. 음. 음. 반면에 이런 건 아주 작고요. 음. 이런 건 아주 여러분들 댁에 가도 이런 것들은 거의 실패하지 않고 잘 커요. 이 정도 사이즈. 항상 묻을 때 여기 이 위에 마디까지 묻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한테 구매 안 하시고 다른 데서 구매하셨을 때도 요렇게 여기 위에 한 마디 위에까지 깊이 묻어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새 뿌리가, 여기서 뿌리가 나서 크기도 하지만 여기서 새 뿌리 나서 받으면 더 건강하게 잘 큰답니다. 요런 건 아주 작아요. 네. 아, 이파리 하나가 <laughs> 아주 좋아요. 이렇게 지금. 아우, 코랄은 두 다발 풀렀는데 상품 상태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코랄도 그래서 했고요. 어, 이제 요거 세실리아, 세실리아 꽃이 처음 보는 꽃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 제가 얘는 저 삼각대에 접목된 아이예요. 삼각대에다 접목된 아이. 아우, 키가 제법 크네요. 여기 이렇게 써있죠? 이제 헷갈리지 않으시려고 여기 공주농원 쓰고 세시리아 겉에도 쓰고 안에도 쓰고 다 쓰셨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노끈으로 딱 묶어가지고 이렇게 여기 끊어질까봐. 아우, 사이즈 아주 훌륭하네요. 얘는 상품이 사이즈가 아주 훌륭해요. 근데 이제 지금 요즘 두르는 거는 뿌리 없이 이렇게 뿌리를 뚝 자르고 중간에서 들어왔다는 게 하나의 단점인데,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수입, 수출, 수출을 하는 과정에서 꽃밥은 이렇게 다 앉았어요. 근데 이제 얘네들이 필, 다 필 수도 있지만 이제 다 못 피고 양, 양분이 이제 요 자기 몸 빨아먹고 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요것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제 원하시면 제가 이렇게 잘라서 커트해서 이렇게 해서 팔으려고요. 저는 자장 조금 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하나 더 클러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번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잘라서 하는 것도 좋아하시면은 제가 이제 다음부터 수입 개발 들어온다면 좀 넉넉히 주문해서 하는데, 저도 그냥 제가 번식하는 용도로만 생각하고 했더니 얼마 안 했거든요. 조금 했으니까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드리고 남은 걸로 이제 번식하고 이렇게 하려고요. 얘는 아까 거보다 한참 왜소하네요. 이게 사람이 하는 거니까 똑같을 수는 없거든요. 얘네들이 공산품이 아니니까. 그런데 이제 막상 이렇게 받았을 때 좀 작으면 서운한 거는 사람은 다 똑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크기가 차이 나죠. 이 위에 밥수, 저 이제 이 크기 차이 나는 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 밥수가 많이 차이 나요. 밥수가. 왜냐면 이제 한쪽씩 떼어서 판매하고 번식하려면 밥수가 많아야 되는데, 키도 이 상, 이거 키도 두 마디 정도는 얘가 덜 컸어요. 이 아이가. 그러니까 더 왜소해 보여요. 이렇게 해서 두 개고요. 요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음. 뭘까요? 저도 제 머릿속에 지금 기억, 뭐를 샀는지도 <laughs> 기억을, 이제 폰을 봐야 되는데, 어? 이거는, 음, 이거는 선물 같아요. 이거는 선물. 이건 선물 같아요. 아닌데 이게 뭘까요? 제가 이거는 지금 이름을 제가 안 봐가지고 이거는 다시 보고 여러분하고 다시 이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음, 이름을 보고 다시 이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해서 언박싱이라는 걸 제가 배송 온 걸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얘도 똑같은 그거 세시리아인데 얘는 꽃밥이 확실히 이제 묵은 거에는 꽃밥이 이렇게 많이 끄트머리 다 앉았는데 요거 이제 어린 거에는 꽃밥이 덜 앉았어요. 더러더러만 생겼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문자 주세요. 그러면 한 촉씩 띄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